짐이 너무 많지.
이거 홍경민. 맞지?
<laughs>
흔들리우잖아.
맞아, 맞아. 우리의 스낵바. 코너. 오늘은 뭐였죠? 삼겹살도 구워 먹고,
삼겹살에 불닭볶음면.
그 다음 너무너무 배고프죠?
겁나 배고파요.
뽀삐야.
아씨, 엄청 많이 나오네.
뽀삐.
뽀삐! 뽀삐 뭐 해요?
겜자카야 오픈.
조금 더. 젖질이 크다. 장이 없어. 한국인의 장. 어우야.
아!
야!
그때 나 지갑 잃어먹었다고 했잖아.
잃어버려서 새로 사줬잖아.
차에 있었어.
어?
이제 생각나.
그럼 그 옛날 지갑 어디 갔어?
차에 있어.
프라다.
그 존나 헐은 그 지갑.
프라다.
어.
어디? 그거 샀었지. 다 뒤졌다며. 다 찾아봤다며.
뒤졌는데.
다 찾아봤다며. 그걸 왜 지금 말해? 야, 지갑 사준 지가 1년이 다 돼가는데.
그니까. 이거 열었잖아.
거기도 다 뒤져봤다며.
여보도 뒤졌잖아.
그래, 없었잖아.
거기 있었어.
뭔 소리 하는 거? 그게 왜 거기 있어?
몰라.
없었는데.
<coughs> 없었잖아. 거기 있었다니까? 캠핑 갔을 때 없어졌잖아.
어디가? 그럼 지금 어디 있어, 그거?
그냥 그대로 말해야지 말해야지 했는데 까먹었어, 진짜.
소름.
이거 졸라 맞아야겠는데, 진짜, 진짜 까먹었네.
개소름.
나 진짜 개소름 돋아. 딱 보니까 거기 있었다니까. 그 가죽 다 헌 거 있잖아, 막.
다행이다. 지갑 할부 다 끝나서. 할부 안 끝났는데 그거 발견했으면 나 진짜 개빡쳤을 때. 알지? 지갑 비싼 거?
개빡침. 로제 불닭볶음면입니다.
나는 이런 사람이 더 좋다. 내가 좋아하는 사람, 나를 좋아하는 사람.
70%? 40, 30%.
반대인데?
응?
나는 여보가 나를 더 좋아했잖아.
응. 근데 내가 바라는 건 70%, 30%.
<laughs> 아, 바라는 거?
나도 그만큼 좋아하지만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더 받고 싶어. 더 아낌 당하고 싶고, 더 뭐라 그러지? 아껴주고 싶고, 보호해주고 싶고, 타일러주고 싶고, 조언도 막 해주고 싶은,
아니, 아, 본인이 당하고 싶다고?
그런 거 당하고 싶다고.
<laughs>
이해했어?
여기?
내가 이끌어가는 것보다 당하면서 막 엉덩이 막 채찍도 막 당하고 그러면서
다른 질문 할래.
당하면서 아, 왜 바로 넘어가는데?
<laughs> 아니, 내가
이거 중요한 거야.
다음 질문. 알았다고. <laughs> 충분히 알아들었다고.
둘째 날 아침 산책을 나왔습니다. 완전 시골 마을. 자,
그 소리를 내면서 길게 계속 끌면서 제가 쳐다봅니다. 그러면 지금 간식 달라고 하는 거 아니면은 왜냐면 제가 여기서 배웠는데 왼쪽으로 누우면은 그 소화기관 갑자기 심야 라디오가 듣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진짜 침대에 이렇게 끝까지 올려가지고 이어폰 꽂고 그 심야 라디오를 들으면 그때 진짜 그 귀에 울려 퍼지면서 몸은 따뜻하고 포근하고 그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또 심야 DJ 하시는 선배님들께서는 굉장히 나긋나긋한 목소리를 가지고
뽀삐. 뭐 하고 있었어? 가볼까? 뭐 했는지 한번 가볼까? 뭐 했어? 가보자! 뽀삐야. 아, 발이 새까매졌네. 우리 애기 발 원래 삥꾸삥꾸인데 이렇게 아무 데서나 이렇게 발바닥 철바닥. 응? 난로 키면은 좀 더워가지고 아이고, 이렇게 아무 데서나 철바닥 철바닥. 진짜 못 살아. 응? 이름표도 지저분해지고 못 살아 아주.
아까 뭐 불렀어요?
무슨 노래예요?
그래.
익었어?
4일이나 휴가를 냈어요?
맛있다?
4일?
응.
요번에 그러니까 맛있다.
응. 루아야 맛있어?
눈 맞춰 익었어?
너무 재밌지? 대답 안 해?
나중에 너 아빠한테 캠핑하자고 해.
재밌었다며. 그렇게 맛있어?
응.
무슨 맛인데?
게장맛.
그냥 짠맛? 간장맛?
간장이 아니고 간장에 어우러진 그 간장 계란밥 같은 약간 그런 진득한 그 맛이 있어.
포토스팟이 되게 되게 많아요. 와, 요정이 나올 것 같은. 우와. 어서 멈춰세요. 사진 찍을 거니까요.
<laughs>
너무 예쁜데. <laughs> 토끼 먹이 주는 체험장도 있는데요. 먹이 주는 거 구경하는 우리 뽀삐. <laughs> 완전 웃겨. 이렇게 곶자왈처럼 잘 되어 있어요. 산책길도 좋고 걷기도 너무 좋고 코스도 제법 큰 것 같아요. 긴 것 같아요. 그쵸? 조금 더 포토스팟을 찾아서 알아볼게요. 여기가 유명한 기찻길 포토스팟. 쑥 들어가 보세요. 우와. 짜자잔.
뽀삐, 저기 봐봐.
뽀삐 안녕. 안녕. 가봐 가봐. 무서워 무서워.
좋아.
난쟁이 무서워. 뽀삐야 난쟁이. 움직여봐. 깜짝 놀랄걸? <laughs>
이거 뭐.
기척기야 오막살이. 와, 호빗마을이야.